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세맘스 TPU 투명 크레용 파우치. 튤립 베이지 색상으로 아이의 소중한 물건들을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양면 방수 기능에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8,900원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산뜻한 민트 체크 보냉 파우치. 이름각인 서비스로 특별함을 더해 유치원, 어린이집 준비물, 생일 답례품, 졸업, 입학 선물로 최고예요. 11,900원으로 우리 아이를 위한 센스 있는 선물을 준비하세요. 3위입니다. 세맘스 방수 식판 파우치와 약 파우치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귀여운 노랑오리 디자인이 아이의 식사 시간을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26% 할인된 가격으로 실용적인 육아템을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디자인의 세맘스 양면방수 약파우치 5종 세트로 우리 아이 건강을 챙겨주세요. 귀여운 패턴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약 파우치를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아이와 외출이 더욱 즐거워질 거예요. 1위입니다. 깜찍한 토끼랑 디자인의 세맘스 포키 양면방수 약파우치 2P 7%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소중한 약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기저귀 가방 필수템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